델 인스피론 5590의 끝장 리뷰입니다. 구매를 고민하고 있다면 이 리뷰가 좋은 가이드가 될 수 있습니다. 리뷰 전 먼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게임하실 거면 이 노트북 구매하지 마세요. 반가워요, 다성이 아빠예요. MX250이 그렇게 좋은 그래픽도 아닌데 이 외장 그래픽이 달려있으면 그렇게도 게임 관련 질문을 많이 받게 됩니다. 물론 외장 그래픽이 없는 노트북보다 MX250이라도 있으면 당연히 좀 더 좋겠지만 throttling 걸리기 너무 쉬운 구조를 가졌습니다. 이 MX250은 게임보다 그래픽 작업용 외장 그래픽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포토샵, 영상편집 이러한 작업에서 장점을 보이죠. 롤 정도는 괜찮지만 그 이상의 게임을 권장하지 않는다는 제 의견을 먼저 말씀드리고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실버 색상에 펄이 잘 들어가서 나름의 고급스러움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디자인되어 있지만 색상에 있어서 미스 초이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 노트북들은 베젤을 숨기기 위해 베젤 부분에 검정색을 많이 사용합니다. 검정색 베젤이 몰입감에도 더 좋죠. 하지만 델 인스피론 5590은 베젤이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버도 아닌 뜬금없게 흰색으로 되어 있어요. 흰색 노트북의 대명사인 그램 역시 베젤은 검정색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베젤을 숨기고 디스플레이의 몰입감을 위해서죠. 그렇다면 이 노트북은 실버 색상과 검정색 베젤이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화이트 베젤을 사용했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리뷰한 HP 파빌리온 X360은 실버 노트북에 검정색 베젤을 사용합니다. 디자인적으로 전혀 이질감이 없습니다. 차라리 요즘 사용하지 않는 이 흰색 베젤이 더 이질감이 있어 보입니다. 보는 사람에 따라 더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디자인적인 단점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직접 잰 무게는 1.68kg입니다. 요즘 보급형 15.6인치 노트북들이 1.7kg 정도로 만들어지는 것을 생각했을 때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무게라고 생각하고 가격을 생각했을 때 좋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데일리 휴대용 노트북으로 들고 다니기에 충분히 좋은 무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2.5인치 추가 디스크를 사용하지 않지만 추가 디스크를 사용하는 사용자들 기준 확장성 대비 휴대성은 아주 좋다고 말할 수 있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훌륭하지는 않지만 적당히 좋은 휴대성을 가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열었을 때 노트북을 살짝 띄워주는 에르고리프트 힌지 지원합니다. 에르고리프트 힌지 적용 시 바닥에 닿는 부분이 마찰력 높은 소재로 되어 있어 고정력도 꽤 좋습니다. 이 시스템은 노트북 발열 처리에 도움이 되고 타이핑 시 좀 더 좋은 키보드 각도를 가지게 됩니다. 발열 처리에 도움이 된다는 부분은 드라마틱한 도움은 아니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고 키보드 각도는 타이핑 사용량이 많은 제가 느끼기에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노트북을 오픈한 상태에서 뒤 모습을 보면 발열구가 전부 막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전에 리뷰했던 7590처럼 노트북 발열구가 모니터 아래에 있습니다. 당연히 노트북 내부 열기가 노트북 뒤로 나가는 것이 좋고 이 정면에 나온다는 자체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사용자와 발열구 사이의 거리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 실사용에서 그렇게 단점으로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불편하진 않지만 기분이 좋지는 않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USB는 3.0 포트 2개, 2.0 포트 1개, full size HDMI 단자, 이어폰 홀, 마이크로 SD카드 슬롯, 켄싱턴 lock, 그리고 PD 지원 C타입 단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노트북을 왜 구매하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PD 충전 지원하는 C단자 때문이죠. 제가 이 가격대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PD 충전 지원하는 C단자를 지원합니다. 제가 이 부분을 여러 영상에서 반복적으로 계속 설명했습니다. PD 충전에 관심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고 제가 어떤 제품을 사용하는지 전부 나와 있습니다. 저는 PD 허브에 HDMI, 무선 마우스, 쿨링 패드, 65W 전원 이렇게 연결해 놓고 C단자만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정품 충전기는 전혀 사용하지 않죠. 이렇게 사용하면 집에서는 데스크탑처럼 사용하고 외출 시 간단하게 C단자만 제거해서 배터리 완충된 노트북을 들고 나갈 수 있습니다. 평소 때는 충전기를 휴대하지 않지만 장시간 외출할 때 휴대성 좋고 스마트폰도 같이 충전할 수 있는 PD 충전기를 휴대하죠. 이 PD 충전기는 이 리뷰 마치고 리뷰할 예정입니다. 사용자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저전력 노트북을 100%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제가 PD 충전된 노트북을 좋아하고 구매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FHD, WVA 저반사 패널, NTSC 45%, 밝기 200니트. 이 디스플레이에 대한 리뷰는 따로 영상을 만들었으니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 영상의 내용을 짧게 정리하자면 밝기 어둡고 색 재현율 떨어짐, 노트북 가격 대비 낮은 품질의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에 예민하지 않다면 나쁘지 않을 수도 있음. 이 디스플레이가 무조건 나쁘다 라고 평가하기보다 노트북의 가격 대비 나쁘다 라고 말하는 것이 더 올바른 평가입니다. 델 인스피론 5590이 이런 디스플레이를 가질 정도의 저렴한 노트북은 아니죠. 휴대용 노트북에서는 디스플레이 밝기가 중요합니다. 보통 노트북을 실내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하면 디스플레이에서 크게 불편하지 않아요. 사용자에 따라 조금 어둡다고 느낄 수는 있겠지만 크게 불편한 수준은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디스플레이 밝기 설정을 항상 90에서 100% 정도 높게 설정해야 제대로 된 사용이 가능하고, 높은 밝기 설정은 배터리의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결국 어두운 디스플레이는 노트북의 휴대성을 떨어뜨리는 거죠. 그래서 휴대용 노트북에서는 디스플레이 밝기가 중요합니다.
밝기 50%, 음량 20%, 유튜브 연속 재생으로 테스트했습니다. 7시간 측정되었고 다른 저전력 노트북과 비교했을 때 데이터만 보면 배터리 용량 대비 잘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50%라는 밝기는 비현실적입니다. 화면상으로는 꽤 밝아 보이지만 촬영하는 카메라의 노출 밸런스 때문에 이렇게 밝게 보일 뿐 실제로는 사용하지 못할 정도로 어둡습니다. 밝기는 대략 80에서 90% 놓고 사무작업, 인터넷 서핑, 유튜브 시청과 같은 일반적인 사용을 한다면 넉넉하게 잡아도 5시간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영상 편집과 포토샵 작업을 동시에 했을 때 인코딩 시간 포함하지 않고 4시간 정도 연속 작업했습니다. 특별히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닌 평범한 사용 시간입니다. 제가 밝기 50%로 사용하는 것이 비현실적인 사용이라고 표현했는데 광고처럼 이렇게 12시간 나오려면 얼마나 초비현실적인 사용으로 측정된 건지 대략 예상할 수 있죠. 65W의 PD 충전기로 충전했는데 1시간 40분이 걸렸습니다. 충전 속도가 너무 느려서 저는 당연히 PD 충전은 65W를 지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65W 정품 충전기로 다시 측정했는데 동일하게 1시간 40분이 나왔습니다. 이 결과는 PD 충전기가 65W를 지원한다는 의미이고 동시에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1시간 40분이라는 시간이 누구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지만 사실 대부분의 사용자들은 충전 시간으로 불편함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전력 노트북에서 65W라는 넉넉한 출력의 전력을 사용하면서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 것은 그냥 원가 절감으로 생각됩니다. 노트북을 사용하면 할수록 곳곳에서 이러한 원가 절감의 흔적들이 나옵니다. 키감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크게 부족하지 않고 레이아웃은 사무용으로서 접근했을 때 아주 좋은 키보드입니다. 먼저 편리한 사열 숫자 패드를 가졌고 7590 리뷰 때 언급한 것과 같이 이 계산기 버튼을 잘 활용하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물론 계산기 쓸 일이 없다면 키보드 한 자리 낭비가 될 수 있겠지만 사무용으로 사용할 시 의외로 편리한 사용성을 줍니다. 방향키는 구분감이 없어서 불편하지만 사무 작업에 특화되어 있는 page up, page down이 같이 있습니다. 숫자 패드 포함된 풀 사이즈 키보드에 키감 무난하고 레이아웃 아주 좋습니다. 터치패드의 느낌, 감도 둘 다 평범합니다. 마우스를 꼭 사용할 정도는 아니지만 감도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2W급의 스피커 2개 달려 있습니다. 스피커가 너무 정직하게 바닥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사운드가 예민하게 잘 들리진 않지만 유튜브 보고 영화 볼 때 외장 스피커 없이도 충분히 들을 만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특히 저음에서 풍부한 사운드가 들립니다.
i5 코멧레이크 MX250 램 8GB이고 3D마크 점수입니다. Throttling 걸려서 점수가 제대로 나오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너무 점수가 나오지 않아서 cooling pad 사용하고 다시 측정했는데 노트북이 멈췄습니다. 3D마크 테스트하다가 멈춘 노트북은 처음입니다. 그냥 노트북이 다운돼서 강제로 종료시켰어요. 리뷰 중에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했네요. Undervolting하면 점수는 훨씬 안정적으로 높게 나올 수 있겠지만 저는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undervolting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 성능 테스트라는 것은 최대 성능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고사양 게임을 하지 않는 이상 throttling 걸릴 일은 거의 없습니다. 물론 이 노트북의 성능과 전체적인 완성도를 평가하는 절대적인 기준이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대부분 사용자들의 실사용과는 거리가 있다고 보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제가 3D 마크를 잘 사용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하죠. 아무튼 3D 마크에서는 개망신을 당한 노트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은 제가 항상 테스트할 때 사용하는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2입니다. FHD 해상도로 플레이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HD 해상도로 플레이했습니다. 항상 FHD로 플레이하던 게임을 HD로 플레이하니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게임 해상도를 낮춰서 그런지는 몰라도 프레임 자체는 초당 60프레임 이상 잘 나왔습니다. 하지만 팬이 처음부터 게임 끝날 때까지 계속 최고 속도로 돕니다. gaming 노트북 수준으로 돌아가요. 게임 해상도를 낮추고 이렇게 팬 소음까지 들어가면서 굳이 게임을 하겠다면 말리진 않겠지만 장기적으로 노트북 수명에 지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노트북은 보통의 저전력 노트북들과 동일하게 롤 정도까지만 하는 노트북이고 그 이상의 게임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포토샵 작업 굉장히 잘 됩니다. 6000 곱하기 4000 해상도의 고해상도 사진 편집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MX250이 포토샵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저전력 노트북들과는 확실히 다른 부드러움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전문적인 작업하기에는 디스플레이 성능이 너무 떨어집니다. 10세대 코멧레이크와 MX250의 장점이 영상 작업에서 빛을 발합니다. 잘 됩니다. 아주 잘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저전력 노트북으로 영상 편집을 하면 컷 편집만 했습니다. 물론 그 이상도 할 수 있겠지만 미리 보기가 잘 되지 않고 버벅여서 작업 효율이 너무 떨어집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성이 없기 때문에 컷 편집만 해왔습니다. 마무리는 항상 데스크탑으로 하죠. 하지만 델 인스피론 5590으로 제가 올리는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작업해서 완성하고 인코딩까지 했습니다. 그 영상이 바로 이 전 영상입니다. 물론 제 유튜브 영상이 복잡하고 어려운 영상은 아니지만 그렇게 간단한 영상도 아닙니다. 이 정도 시퀀스 영상을 무리 없이 해냈다는 것은 MX250이 보조 역할을 잘했다는 의미이죠. 초반에 설명드렸듯이 MX250은 게임을 위한 외장 그래픽이 아닙니다. 그래픽 작업을 위한 외장 그래픽이죠. FHD 화질, 초당 60프레임 영상을 6분 30초에 인코딩 완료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테스트했던 저전력 노트북 중에서 가장 빠른 인코딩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인코딩할 때 CPU 온도도 90도 이상 올라가고 팬 소음도 굉장히 크게 들리지만 일반적인 영상 편집 작업할 때는 큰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팬 소리만 들렸습니다. 물론 간헐적으로 크게 한 번씩 돌기 때문에 조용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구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코멧 레이크 CPU와 MX250을 넣고 이런 단순한 냉각 시스템을 가졌다는 것은 불판을 예약해 놓은 것과 동일하죠. 그리고 그 불판을 빨리 노트북 밖으로 빼내야 되기 때문에 팬은 강하게 계속 돌아갑니다. 팬 소음이 당연히 심하죠. 제가 사용하면서 팬이 강하게 돌 때마다 소음기로 측정했습니다. 그런데 그 빈도수가 너무 많아서 몇 번 측정하다 말았어요. 수시로 돌아갑니다. 제가 2주 동안 사용해보니 CPU만 사용하는 작업에서는 확실히 조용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반 서핑이나 문서 작업과 같은 사무 작업에서는 발열과 소음이 안정적이었죠. 유튜브나 영화 감상도 조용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MX250을 사용하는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와 같은 그래픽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언제 팬이 크게 돌지 그리고 얼마나 돌지 감도 안 잡혀요. 사실 모든 노트북들이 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노트북의 문제는 팬 소음이 크다는 거죠. 보통 팬 소음이 큰 저전력 노트북들은 노트북 사운드에 묻히기도 하는데 이 노트북은 한 번 크게 들리기 시작하면 노트북 사운드를 뚫고 나옵니다. 거의 게이밍 노트북 수준의 팬 소음이 들려요. 그리고 외장 모니터 사용할 때도 간헐적으로 큰 소음이 들렸습니다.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멧 레이크 CPU와 MX250은 저전력 노트북이 보여줄 수 있는 충분히 좋은 조합입니다. 그러나 CPU와 GPU의 조합은 좋지만 이 조합을 받쳐줄 수 있는 냉각 시스템은 아닙니다. One fan one heat pipe란 단점은 실사용에서 발열과 소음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전력 노트북에서 이 정도의 그래픽 작업 능력을 보여준다는 것은 소음이라는 단점을 어느 정도 상쇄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발열과 소음이라는 것이 항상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만한 사용을 할 때 문제가 되는 거죠. 결국 사용자 스타일에 따라 좋고 나쁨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델 인스피론 5590과 비슷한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는 다른 노트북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경량화를 신경 쓰면서 배터리 용량을 높여 휴대성에 중점을 두었죠. 하지만 이 노트북은 그렇게 가볍거나 작지도 않고 배터리 용량이 크지도 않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엄청 구리고 발열 처리 능력도 그렇게 좋지 않죠. 이 노트북의 장점이자 구매 포인트는 PD 충전과 MX250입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노출된 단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PD 충전과 MX250이 필요한가? 라이젠 CPU와 아이스레이크가 아무리 내장 그래픽이 좋다고 해도 외장 그래픽인 MX250보다 좋지는 않습니다. 동급 CPU에서 그래픽 작업 능력은 MX250이 탑재된 노트북이 훨씬 더 좋다는 의미죠. 그리고 이 노트북의 사용성을 올려주는 PD 충전까지 지원합니다. 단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매력적인 노트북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노트북의 포지션은 휴대용 그래픽 작업용 노트북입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자면 디스플레이가 좀 떨어지는 휴대용 그래픽 작업용 노트북이 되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이 노트북의 포지션이자 구매 포인트입니다. 영상 편집을 하고는 있지만 많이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고성능 노트북은 좀 부담스럽고 저전력 노트북은 느려 터졌고 PD 충전은 지원했으면 좋겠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용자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한 노트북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리뷰 요청을 가장 많이 받은 노트북입니다. 구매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계속 품절되어서 구하지 못하다가 이제야 리뷰를 마무리 짓네요. 요청이 가장 많이 들어왔다는 것은 그 정도로 매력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는데 여러분들이 느끼는 매력을 제가 100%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가격을 생각하면 부족한 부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이 노트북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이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스펙만 소비자 니즈 충족, 15.6인치의 풀 사이즈 키보드, Comet Lake, MX250 조합, PD 충전을 지원하면서 거기다가 보급형 라인에서 빌드 퀄리티가 높은 델이라는 제조사. 이 스펙만 보면 사지 않을 이유가 없죠. 그러니 구매하지 않은 소비자들에게는 매력적인 노트북이 되는 겁니다. 물론 실사용에서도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하지만 이 화려한 스펙만큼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가격입니다. 델이 아무리 보급형 라인의 노트북을 퀄리티 좋게 만든다 해도 절대 저렴한 가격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 노트북이 사고 싶으면 할인할 때 사자. 아마 앞으로도 계속 할인할 것으로 보이고 할인 가격에 구매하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할인을 받지 않고 정가 주고 산다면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 노트북이 너무 갖고 싶다면 할인을 좀 기다려보세요. 분명히 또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현명한 소비라고 생각합니다. 노트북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제 리뷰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